지난주 시장 금은 치솟고 테슬라는 미끄러지고 은행은 돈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폭탄은 중국만 정조준을 했죠. 투자자에겐 피할 수 없는 뉴스입니다. 이 와중에 캐시우드는 혁신주를 외치고 월가는 에이아이에 더 베팅합니다. 왜일까요? 그리고 지난 한 주간 저의 실적을 공개합니다. 저의 지난 한 주간 실적은요. 테슬라 레버리지 두 배와 미국 반도체 세 배, 소엑스를 매매했고요. 간단히 요약하면 총 매도 금액이 약 이천오백만 원, 매입 금액이 이천사백만 원으로 약 이십팔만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수익률은 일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제가 정리한 표인데요. 최근 일 개월간 여러 종목의 거래 추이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총 여덟 개의 종목이 있는데요. 일간 고가와 저가의 퍼센테이지를 나타냈는데요. 엠에스티 종목은 하루 변동률이 이십 점 삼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요. 고가와 저가의 차액이 이십 점 삼삼 퍼센트로 표 안에서 가장 높게 나타나 한 달간 상승폭이 가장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평균 거래량을 보면요. 해당 종목이 최근 한 달 동안 얼마나 많은 주식이 거래됐는지를 나타냈는데요. TSLL 종목이 약 이억 삼천만 주로 거래량이 가장 크게 집계되었고요. 평균 거래 대금을 보면요. 티에스엘엘이 이십일억 달러, 소엑슬이 이십구억 달러 수준으로 상당히 활발한 거래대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준 편차, 수익률의 변동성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표준 편차가 높을수록 변동폭이 큰 종목을 의미합니다. 이 표에서 소엑슬의 표준 편차가 십삼 점 구구 퍼센트로 가장 크고 테슬라의 두 배 인버스 주식입니다. 십이 점 이구 퍼센트로 변동성이 큰 편입니다. 저는 이번 한 주간도 소엑슬과 TSLL 이 두 개 종목을 주시할 예정입니다. 일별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초록색 소엑슬이 가장 높고 회색의 티에스엘엘이 두 번째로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나라는 십 퍼센트 관세인데 중국에게는 백사십오 퍼센트나 때린다고 합니다. 이게 실화인가 싶을 정도로 강력한 숫자인데요. 그런데 미국은 중국에 수출하는 것보다 중국에서 수입하는 양이 훨씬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 모든 나라에 십 퍼센트 관세를 적용한다고 했죠. 그런데 중국만 무려 백이십오 퍼센트, 이제는 이십 퍼센트가 더해져서 총 백사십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펜타닐 문제, 불법 이민 관련 문제 등 중국이 트럼프의 타겟이 된 이유도 다양한데요. 결국 이 여러 가지 요인들이 겹쳐서 중국이 유독 높은 관세 폭탄을 맞게 된 거죠. 한국, 일본, 베트남 등 인접 국가들은 십 퍼센트 세율을 적용받고 있는데요. 사실상 중국만 왕따시키고 주변 국가 협력하겠다는 의도가 다분해 보입니다. 중국을 고립시키려는 트럼프의 전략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과거 트럼프 후보 시절에 중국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관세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걸 아득히 뛰어넘는 백사십오 퍼센트라니 무역 전쟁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중국이 제일 문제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왔으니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중국의 펜타닐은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펜타닐은 모르핀보다 수십 배 더 강력한 합성 오피오이드로 원래는 수출 후 통증이나 암 환자 통증을 완화하는 데 쓰이는 처방약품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펜타닐이 불법적으로 제조, 유통되면서 미국 등에서 심각한 중독과 사망 사고를 일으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정부는 특히 중국에서 불법 펜타닐 원료나 완제품이 대거 밀반입됐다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을 지목하면서 갈등이 심화됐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값이 드디어 삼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금 채굴업체 뉴몬트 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금값이 왜 이렇게 뜨거울까요? 올해만 금값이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유비에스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려 삼천오백 달러까지 오를 거라고 하네요. 금은 전통적으로 경제가 불안할 때 안전자산으로 인기는 끄는 거 다들 아시죠? 이번에도 시장 변동성이 커지자마자 금값이 훅훅 올라가고 있습니다. 뉴몬트 주식이 왜 같이 오를까요? 뉴몬트는 세계적인 금강 업체인데요. 금값이 오르면서 금강 회사 주가도 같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엔 금값보다 더 빠르게 올랐다고 합니다. 최근 유비에스가 뉴몬트를 매수 추천으로 상향 조정했고 목표 주가도 오십 달러에서 육십 달러로 높였습니다. 뉴몬트가 이천이십삼 년에 뉴크레스트를 인수했는데요. 자산 매각을 잘 진행해서 삼 점 이억 달러도 아니고 삼십이억 달러로 확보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막대한 자금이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 환원 정책에 사용된다고 하니 투자자 입장에서는 솔깃할 수밖에 없겠죠. 뉴몬트는 밝은 앞날만 있을까요? 사실 뉴몬트가 최근 오 년 동안 운영 실적 측면에서 계속 가이던스를 못 맞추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오백삼십만 온스 생산이라는 목표를 보수적으로 잡아놔서 오히려 생산량 초과 달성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처럼 금값이 더 오를 것이라고 시장에서 전망한다면 뉴몬트 역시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금값이 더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뉴몬트 차트를 살펴봤는데요. 삼 일 동안 연속 상승 차트를 그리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발 해방의 날 폭탄 선언 이후로 월가 거장 일곱 명이 전하는 투자 인사이트를 공개합니다. 먼저 크리스 데이비드인데요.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정신 차리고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금융주와 테크주에서 낙폭 가대한 주식을 골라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캐시우드인데요. 관세는 결국 세금이다 라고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무역 장벽을 없애는 게 전 세계 경제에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캐시우드는 늘 혁신기업, 특히 인공지능과 미래 기술에 투자라고 말하죠.
공포에 질릴 때 오히려 더 나은 기술이 등장한다는 논리입니다. 세 번째는 빌 캠벨입니다. 관세 문제로 미국 장기 국채는 더 부담스러워집니다. 지금은 해외 투자, 단기 자산, 유럽 등 안전 자산으로 분산 투자하자라는 조언을 남겼습니다. 네 번째는 마이오 가벨리입니다. 역사는 위기의 반복이었다. 결국 지나간다. 싸게 떨어진 우량주는 줍줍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은 사이아 말릭인데요. 유럽과 인도에 분산 투자하라라고 조언합니다. 다음은 라지브 자인인데요. 미국만 믿고 있던 시대는 끝났다. 유럽은행, 인도, 브라질, 에너지주를 눈여겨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마이클 쿠치노인데요. 금과 에너지주로 방어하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결론은 소나기는 피하되 무지개를 노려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서학개미들은 야수의 심장으로 폭락장에도 팔조 원 물타기를 했습니다. 십삼 일 한국거래소에서 확인된 투자 금액인데요. 서학개미들의 거침없는 투자 행보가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궁금합니다. 일 위는 SOXL 일조 천삼백억 원을 투자했고요. 이 위는 티큐큐큐 사천육백억, 삼 위는 테슬라 사천삼백억, 사 위는 TSLL 이천칠백억, 오 위는 엔비디아 이천사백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폭락장에서 야수의 심장으로 뛰어드는 모습이 멋지다는 평가도 있는 반면 무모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언제나 예측이 불가하긴 하지만 리스크를 떠안은 만큼 수익의 기회도 함께 찾아옵니다. 미국 은행들의 깜짝 일 분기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심각해 보일까요? 요즘 금융뉴스를 보면 은행들은 돈을 잘 벌고 있는데도 최고 경영자들은 잔뜩 긴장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은행은 수익이 무려 백사십육억 달러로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했고 주당 순이익도 오 달러 칠 센트로 예상치를 훌쩍 넘겼습니다. 이런 호실적 덕분에 주가는 한 주 동안 십오 퍼센트가 뛰었습니다. 그 다음 웰스파고는 순이익이 사십구억 달러, 전년 대비 육 퍼센트 증가했지만 매출이 시장 예측을 살짝 밑돌았습니다. 그래도 주가가 주간으로 사 퍼센트대 상승하며 나름 견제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많이 빠진 부분을 조금 만회하는 분위기입니다. 모건 스탠리도 분기 매출이 백칠십칠억 달러로 사상 최대치를 찍었는데요. 투자은행 쪽과 자산관리 부분이 동시에 선방하면서 이렇게 좋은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덕분에 주가는 십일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랙락인데요. 전 세계에서 운용자산이 가장 큰 자산 운용사죠. 무려 십일조 오천팔백억 달러의 자산을 운용 중이라고 합니다. 순이익이 조금 감소했지만 그래도 주가는 십일 퍼센트대의 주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왜들 이리 걱정일까요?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은 경제에 심상치 않은 기류가 있습니다. 물가, 금리, 지정학적 리스크가 신경이 쓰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테드 픽도 무역 정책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 불안합니다. 고객들도 시장 변동성이 너무 커서 투자를 주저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웰스파고의 찰리 샤프는 이천이십오 년 경제가 둔화될 가능성이 높아서 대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블랙락의 래리 핑크는 지금 대화는 시작부터 불안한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오십 년 넘게 금융업계에 있었는데 이런 분위기는 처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론적으로 은행은 지금은 벌이가 괜찮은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 몸조심하자라는 시각이 팽배합니다. 물가 폭등 공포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폭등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미시간대 조사 결과 내년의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무려 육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로 최고치라고 합니다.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경기 침체, 물가 폭등 둘 다 최악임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실제로 물가 오르는 폭이 상당하니 우리의 지갑 사정도 날로 아슬아슬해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월가는 다른 분위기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다우지수, 나스닥까지 주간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후 최대 상승을 기록 중인데요. 인플레든 경기 침체든 상관없이 일단 주식부터 사자라는 마음이 반영된 걸까요? 이번 한 주 동안 나스닥은 무려 칠 퍼센트 올라서 이천이십이 년 이래 최고의 상승폭을 보여줬습니다. 관세 폭탄이 터질수록 미국 가정당 연간 부담액이 사천칠백 달러가 증가한다는 우울한 전망까지 나왔는데요. 기업들은 무역 전쟁이 길어지면 경제 전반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국제금리는 상승했고 달러는 급락했습니다. 금값은 사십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보통 위기 때는 채권으로 몰리는 게 정석인데요. 지금은 현금 확보에 혈안이 돼서 채권도 내다 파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달러는 장기간에 걸쳐 하락 중이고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으니 뭔가 이례적인 그림이죠. 곳곳에서 불확실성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그리고 이 파도가 언제쯤 잔잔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은 테슬라와 엔비디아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율 관세에 애플과 엔비디아가 뜻밖의 한숨을 돌렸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관세에서 스마트폰, 컴퓨터, 반도체와 같은 핵심 아이티 제품들이 예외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의 아이폰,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 같은 제품이 관세에 매서운 칼날을 살짝 비껴갔다는 얘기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일단 소비자 입장에서는 휴대폰이든 노트북이든 가격이 엄청 오를까봐 걱정이 많았지만 이번 조치로 올라갈 일은 당분간 없다라는 안도감을 얻었습니다. 애플, 엔비디아 같은 기업 입장에서도 생산이나 수익 예측이 한층 편안해졌겠죠. 다만 완전한 승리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이번 면제 혹시 임시 방편이 아니야 라는 우려가 남아있죠. 현재로서는 다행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를 또 도입할 수도 있다고 언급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나 투자자들은 또 다른 관세 폭탄이 터지진 않을까 아주 조마조마해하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관세 면제 혜택을 받으려면 정부에 우리도 미국에서 많이 투자할게요 라고 약속을 해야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은 대규모 투자 계획이나 공장 이전 등을 두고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어마어마하게 출렁이고 있습니다. 먼저 테슬라가 모델 S와 X의 중국 판매를 잠정 중단했다는 소식입니다. 중국 관세 부담 때문에 가격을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내리지 않으면 중국 소비자가 사기 부담스러워진다는 거죠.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모델 S와 X 그리고 사이버 트럭은 테슬라 전체 매출 판매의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 아주 치명적이진 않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번 주 테슬라 주가는 변동성이 아주 큽니다. 최저 이백십사 달러에서 최고 이백칠십사 달러까지 크게 출렁였고요. 그 사이 시가총액이 약 이천억 달러가 증발했다가 다시 생겼다가 했죠. 이번 주에는 오 퍼센트 상승하면 끝났지만 바로 전주에는 구 퍼센트가 폭락했습니다. 이번 상황에 불을 붙인 건 트럼프의 자동차 관세 이슈죠. 자동차에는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매겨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미국 내 전기차 판매는 일 분기 전년 대비 십 점 육 퍼센트 증가했지만 테슬라 점유율은 구 퍼센트포인트나 빠졌다는 점도 꽤 충격적입니다. 시장 기술적 분석가들은 테슬라 주가가 이백십 달러 선을 지켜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선이 깨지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이미 올해 들어 테슬라 주가는 약 삼십팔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지난 금요일 테슬라는 이백오십이 점 삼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은 추천 매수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시작한 관세 전쟁으로 불황이 온다고 하지만 캐시우드는 말합니다. 경제가 힘들수록 혁신하는 기업이 승자가 된다라고요. 캐시우드가 꼽은 불황에도 살아남을 혁신주 삼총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팔란티어인데요. 정부와 기업이 산더미 같은 데이터를 빠르고 쉽게 분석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에이아이 전문 회사죠. 캐시우드가 강력 추천하는 이유는요. 바로 경기 침체 때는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효율을 극대화하려는 수요가 폭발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팔란티어의 솔루션이 그런 효율성, 비용 절감에 한몫을 톡톡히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올해 새로운 모델을 절반값에 선보일 거라는 기대감이 한창이죠. 로보택시도 꿈만 같았는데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차를 안 사도 쉽게 이동할 수 있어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든다는 얘기죠. 게다가 대부분의 부품을 북미에서 조달해서 관세 충격도 적다는 점입니다. 자동차계의 혁신이라는 타이틀이 여전히 유효해 보인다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크리스퍼 테라피틱스 바이오주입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로 난치성 질환 치료를 목표로 하는 미래 의료 혁신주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오히려 핵심적인 기술이 재조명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아직 흑자를 내지는 못하는 회사도 많지만 현금 보유고가 사에서 육 년을 버틸 정도라서 급하게 망할 걱정은 없다라는 게 캐시우드의 관점입니다. 질병과의 전쟁에서 진짜 승자는 이런 혁신 기술로 무장한 기업들이 될 거라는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당장 지표가 안 좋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도 이미 악재가 많이 반영된 상태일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관세 폭풍에도 굳건한 에이아이 수요 세 가지 증거를 확인해봤습니다. 알고 보니 에이아이 열기는 여전히 아주 뜨겁습니다. 첫 번째는 티에스엠씨의 매출 폭주입니다. 대만 반도체 기업 티에스엠씨가 무려 전년 대비 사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깜짝 매출 성장률을 기록했죠. 이 회사가 에이엠디, 구글 등 미국 빅테크에 필요한 첨단 에이아이 칩을 거의 독점 수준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칩 수요는 무역 분쟁도 막지 못한다는 점을 제대로 보여줬죠. 두 번째는 구글의 투자 자신감이죠. 구글의 순다 피차이는 올해도 에이아이 분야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재확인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투자 계획이 칠백오십억 달러입니다. 작년 대비 사십삼 퍼센트나 증가한다는 소식이죠. 구글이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한다는 건 에이아이가 미래를 좌우한다고 확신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의 앤디 제시는 역시 에이아이는 세상을 재창조할 만한 혁신이라며 강력한 투자 의지를 밝혔습니다. 리테일부터 클라우드까지 모든 분야에서 에이아이 역량을 높이겠다고 했습니다. 관세 분쟁 폭풍 속에서도 에이아이 수요는 곳곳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단순 유행이 아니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게 합니다. 이번 주의 최강자 이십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스앤피 오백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면요. 지난 한 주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 점 칠 퍼센트가 올랐죠. 무려 전체 종목의 사분의 삼이 상승세를 탔는데요. 특히 두드러진 섹터는 아이티였습니다. 주간 상승률이 무려 구 점 칠 퍼센트로 일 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업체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도 십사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 누적 성적표로 보면 여전히 마이너스 십오 점 삼 퍼센트라는 점이 함정이지만 이번 주는 확실히 꽃길을 걸었습니다. 안전자산은 여전히 인기입니다. 뉴욕 거래 기준으로 일주일 동안 금값이 칠 점 이 퍼센트나 상승했죠. 다른 섹터들도 살펴보면요. 산업재와 커뮤니케이션, 금융 섹터들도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올해 초부터 꾸준히 플러스 누적을 이어온 건 바로 소비재와 유틸리티 섹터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반면 소비재, 원자재, 헬스케어, 부동산 섹터는 이천이십일 년 말 대비 여전히 마이너스 영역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에너지 섹터는 이번 주 살짝 하락했지만 상대적으로 큰 변동폭은 없었습니다. 시장이 전체적으로는 꽤 좋은 흐름을 탔지만 섹터별로는 여전히 차이가 큽니다. 언제나 그렇듯 분산 투자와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가 중요한 시점이죠. 종목을 살펴보면요. 금 채굴 기업 뉴몬트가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 브로드컴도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공동 일 위죠. 차트를 보겠습니다. 컨스텔레이션 에너지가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팔란티어가 십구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전력 산업기업 지이 제노바가 십팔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엔비디아가 십칠 점 육 퍼센트, 전력 산업기업 지이 제노바가 십팔 점 사 퍼센트, 클라우드 솔루션 제공업체 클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십칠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해안 선박업체 허팅턴 잉겔스 인더스트리가 십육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여러분, 금은 올라가고 관세는 쏟아지고 주가는 춤을 추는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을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할까요? 답은 단 하나죠. 공부하고 분산 투자하고 버티기를 해야 합니다. 뉴스는 공포를 주지만 시장은 기회를 줍니다. 이번 한 주도 좋은 투자 실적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